민영화 하려고 가스가 세계적으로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은 올리는 거야. 더 올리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스텝적으로 올린다 그랬잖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스값 내려가고 있다고. 근데도 안 내릴 거지. 더 올릴 거거든. 그런 거를 다 계획을 하고 정책을 피는 거야. 나름대로는 머리 쓰는데 이런 정부를 언제까지 봐줘야 되는가. 시민들이 그렇게까지 자기네들의 그 아주 알뜰살뜰하게 다 깔아먹잖아. 정부가 자기네들은 큰 돈 펑펑 써가면서 그 용산 사무실 이전하고 리모델링하고 뭐 별의별 짓 다 하고 천만 원짜리 변기를 갖다 쓴다 이러면서 시민들 바닥에서부터 조금이라도 뭐가 자기네들이 긁어 모을 수 있는 건 다 끌고, 긁어 모으고 있는 거잖아. 교통비까지 아주 국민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거를 다 올린다는 거는 진짜로 악독하게 나가겠다는 그런 선전포고거든. 그래서 지금 이런 모든 국민들의 그걸 뭐라 그러나 유틸리티, 삶의 경비가 마구잡이로 올라가잖아. 그렇게 올리는 거는 그게 제일 먼저 국민들을 누르는 방법이라고. 근데 그거를 그렇게만 보지 말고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선전포고를 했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진짜 싸워내야 된다고. 싸워서 이겨내야 된다고. 안 그러다가는 다 잡아먹혀. 내가 한동훈 막 이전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서 세금 아주 작은 것까지도 다 자기네들이 아는 걸로 그렇게 부인 명의로 뭐로 해가면서 막 엄마가 어떻게 했다 그러면서 청문회 할 때 별의별 걸 알뜰살뜰 해먹었잖아. 그런 게 보였잖아. 정말 징그럽다 할 정도로 한동훈이 그랬었거든. 그럴 때 내가 아니 그 정도 갖고 그 정도 직업을 가지고 그 정도 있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쪼잔한가 그랬었거든. 근데 이제 그게 이들의 정책이야. 아주 작은 그런 데서부터 완전하게 다 끌고 모아서 자기네들 걸로 이제 싹 쓸어 담겠다는 거지. 그리고 기업들 턱턱 다 감세해서 봐주고 거기에서 손해보는 거는 완전히 바닥에서부터 끌, 긁어서 다 채워넣겠다 이거잖아. 아주 몹쓸 정권이지. 강도야 날강도들이야. 그 국민들이 지금 자각 안 하면 그러면 어디까지 파고 들어올지 몰라.
그러다 안, 안 되면은 전쟁도 일으킬 판이라고 이들은. 일본하고 손잡고 일본이 지금 그거를 자꾸 자꾸 타진을 해오는 거거든. 윤석열한테. 찝적대잖아. 독도 갖고도 한번 찔러보고 막 이러면서 너 진짜 우리 편이야? 하고 자꾸 자꾸 찔러보고 있거든. 지금 일본이 사는 길은 전쟁밖에 없다 그랬잖아. 전 세계에서 가장 다급한 민족은 일본이라고. 자기네들의 잃어버린 삼십 년을 채우려고 악다구니로 저렇게 하고 있는데 미국하고 딱 붙어가지고 뭘 해보려고 거기에 한국에 말려 들어가고 있는 거야. 윤석열이 아주 밥이야. 또 미국은 또 얼마나 웃겨 지금. 대통령 트럼프 집에서 국가 기밀 문서가 나왔다고. 그런데 또 트럼프는 그거 자기 거다 안 준다 하고 싸웠잖아. 그런데 바이든한테서도 나오고 펜스 부통령한테서도 나오고. 근데 바이든하고 펜스는 자기네들은 몰랐는데 나와가지고 이거를 어, 어떻게 돌려주면 되느냐 이러면서 이제 솔직하게 그들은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 자기네가 갖고 있어봤자 소용도 없는 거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사하고 들, 들고 날 때 그렇게 잘못 갈 수도 있구나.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모든 전직 대통령들을 다 조사를 하겠다는 거지. 어떤 서류가 어떻게 잘못 가 있는지. 그래서 모든 대통령들이 다 압수수색 당하게 생겼어. 하여튼 재미난 일이 벌어졌어. 음모론을 펼치면 아주 무서워지는 거잖아. 누가 그거를 심어놨다는 둥, 갖다가 일부러 곤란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갖다 놨다는 둥, 이렇게 되면은 아주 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